공격 시작까지 30초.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이다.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정크랫 있네.
들어가요.
야, 우리 위도우 죽어.
하나 잘랐어요. 들어가요.
젠야타 부조화.
정크랫 덤만 조심해.
자리야 다 죽었어. 라인 부조화.
젠야타 개피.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아, 있나?
이리 와서 싸우자.
힐 잡냐. 위도우 힐 잡냐.
너 어딨어?
함께 거점을 점령하여 영광을 취하세나. 내가 거점을 점령하겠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뭐가 이렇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라인 부조화야? 라인 필, 칸. 근데 메르시 잡아야 돼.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함께하자.
거점 확보 중.
거점 3명 들어와요. 윈스턴 뛴다.
선 부조화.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라인 부조화.
1라운드 종료.
뭐야 이거. 6분 남았어.
점수 2대 0. 공수 변경.
끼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얘 네이버 뭐야 이거?
뭐? 왜 거기가 있어?
뭐야 이거?
<laughs> 그거 뭐야?
어떻게 없애?
<laughs> 이거 뭐야?
몰라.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그거 너무
알았어, 시끄러워.
한 방이면 충분해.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적의 공격까지 30초. 추위 따위 느껴지지 않아.
저게 뭘까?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보아 달아줄게 해줘.
아,
안녕.
위도우 있네요.
오, 나 심해 잡았어.
토르비욘 있어. 야, <laughs> 토르비욘 뭐야?
토르, 야, 여기 겐지 들어온다. 겐지 들어와?
아, 나 위도우 하려고 했는데 위도우 뭐야?
야, 아나 어디 있냐?
훨씬 낫네.
걔네 아나 없는데? 왜?
위도우 있어.
잡았어요.
어, 그거 메르시 부조화예요.
나가지 마요 그냥.
A 먹히지 말자. 시간 아깝다. 겐지 부조화.
이런.
여기 계단 위에.
한조 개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 한조 부조화.
한조 반피에 반피.
에,
야, 쟤 다 들어왔다. 오른쪽으로.
치료받아라.
아,
야, 빨리 들어와.
다시 해볼까?
야, 우리 저기 위에다가 포탑 세웠어. 맥크리 피 한 대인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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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나 진짜 초월 그냥 뺀다. 빨리 거점 좀 와봐. 아, 이제 죽을 놈이야.
뭐야, 맥크리.
거점에 집중.
포탑 때문에. <laughs>
<laughs> 빠져있어, 빠져있어.
적포탑 파괴. 탈론의 적에겐 죽음뿐이다.
<laughs> 네, 자꾸 포탑에 맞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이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순간이동기 왜?
나노 용검해요 그냥.
죽지 마!
아이.
그거 죽으면 어떡해? 뭐냐?
용검이 나눠주지 그냥.
아, 대가리 터졌네?
야, 뭐야, 이거 뚫려? 뭐야, 왜.
나 순간이동기가 어디 있어. 그래서.
거점에 집중해.
야,
거점을
에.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이럴 수가. 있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아, 장전 완료.
얘네 힐러가 없네.
맥크리 반피. 오른쪽에 맥크리 반피에요. 겐지 뒤. 겐지 반피.
어, 한조 여기 있어. 오른쪽 방에.
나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하는걸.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거기 심해도 있어. 여기 쪽에.
팀에 죽였어. 죽였어. 토르비욘 저 타고 온다. 귀엽다, 토르비욘.
초밥, 초밥.
토르비욘 뒤 돌았어요. 2층 2층 2층이 토르비욘.
아, 나 미쳐.
아, 자, 어디까지 해?
한조 반피.
복수는 달콤하지. 이런.
겐지 반피. 나가지 마요.
짜잔 짜잔. 포탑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저기 순간이동기를 가지고 있어.
한조 반피.
뭐야?
맥 여기 있어.
거기 안에 순간이동기 있어.
맥.
거기 안에 순간이동기 있어.
여기 안에래. 여기 안에. <laughs>
Heal pack 있는데.
한조 오른쪽 돌았어요. 위도 나왔어. 하나님 뒤에 뒤에. 위도 힐 좀 줘요. 빼고. 심해 개피. 자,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트랙 개피에요. 트랙 개피.
거기에 저거 있대요.
가고 있어요.
겐지 해킹.
겐지 반피. 위도 1점. 위도 1점.
얘 뒤에 heal pack 해킹 해놓을게.
EMP 충전하는 중.
야, 포탑 어딨어? 왜 이렇게 아파?
위도 물렸어요. 물렸어. 위도 물렸어.
위도 뒤에 heal pack 해킹이야. 그거 먹어. 겐지 컷.
정면 위도 개피야.
차례 차례.
이거.
이제 살아있는 적
개피. 용광로 개피. 심해 반피. 맥크리 반피.
EMP 발동.
맥클리 거기 안에 개피. 뭐야, heal pack 해킹 풀렸네. Heal pack 먹었다, 쟤.
남은 시간
오른쪽.
맥클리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아.
뭐야.
아나 물렸어요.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이 트레는 왜.
경기 종료. 최종 점수 2대 1.
야.
승리.